참 예수님, 오늘은 4월 21일 부활 제3주간 수요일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다른 사람에게도 생기를 불어넣어주고 의미를 찾게 해주고자 나아갑니다. 생명체는 개별로 존재하지만 생명 그 자체는 생명의 창조주이신 하느님 안에서 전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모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서 만나듯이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생명의 기운과 의미를 나누어 전해주도록 믿는 이들을 이끄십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그리스도교의 초창기 역사에 있어서 선교는 박해 상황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스테파노가 처형당한 후 그 폭풍이 밀어닥쳐 사도들을 제외하고 스테파노가 속했던 공동체는 유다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스테파노의 동료였던 필리포스 역시 사마리아의 고을로 내려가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일찍이 예수님을 만난 한 여인을 통해 복음을 들은 적이 있었으므로 병자를 고쳐주고 마귀를 쫓아내는 기적까지 일으키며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필리포스를 보고 나서는 아예 본격적으로 믿음을 받아들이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스테판의 동창생이었던 사울은 이와는 아주 딴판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다녔습니다. 아예 교회를 없애버리려고까지 하였던 이 사울이 사마리아 지방을 거쳐 더 북쪽인 시리아 다마스쿠스로까지 박해의 손길을 뻗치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시어 그 길을 가로막으셨습니다. 그리하여 박해가 선교를 촉발한 데 이어 박해자까지 선교사로 삼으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선교사가 된 사울은 소아시아와 유럽에까지 복음을 전하게 되지요. 이처럼 초대교회가 겪은 영원한 생명의 현실, 또 선교의 과정은 아주 오묘하게 전개되었습니다. 이 땅에 들어온 복음 진리 또한 오묘한 섭리의 과정으로 전개되었는데 초대교회의 상황에서처럼 박해가 선교를 촉발했다는 점은 신기하게도 똑같습니다.
마테오 리치 신부가 예수회로부터 중국에 파견될 무렵의 유럽 상황은 가톨릭과 개신교의 분열로 극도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어서 그 당시 막 설립된 예수회는 유럽을 떠나서 새로운 대륙으로 선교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침 프란치스코 하비에르가 동양의 선교길을 열어놓았으므로 후속 선교사를 파견했습니다. 첫 세대 선교사로 파견된 마테오 리치 신부는 중국에 도착한 이후 아예 중국인처럼 살기로 작정하고 두발과 복장뿐만 아니라 중국어, 한자와 한문, 그리고 유학의 경전까지 20여 년에 걸쳐 두루 배웠습니다. 그러다가 시경과 서경 같은 고전에 상제라는 인격식 개념이 있음을 발견하고는 보이론적 입장에서 가톨릭 교리를 설명한 천주실의를 1594년에 썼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책이 던진 파문과 반향은 당시 명나라에서보다 조선에서 훨씬 더 컸습니다. 당시 조선사회는 관리들의 부정부패와 삼정의 문란에다가 신분차별과 적서차별, 남녀차별과 관민차별 등으로 숨막히던 상황이었습니다. 1789년 무렵에 천진암 강학회에서 이 책을 읽고 토론하고 연구하던 이벽은 중국 고전보다 더 오랜 우리 옛 선조들의 사상이 비로소 마테오 리치가 전해준 그리스도 신앙으로 구체화되기에 이르렀음을 깨닫고 그를 참고하여 성교 요지를 한문으로 쓰고 나서 다시 이를 풀어서 한글로 천주 공경가를 썼습니다. 조선사회에 축적되어 가던 모순 때문에 진리에 대한 갈망이 커가던 중 천주실의와 성교 요지 그리고 천주 공경가는 마른 들판에 불붙듯 기폭자가 되어 선비들과 서민들로 하여금 천주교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켰습니다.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귀국한 이승훈이 이벽과 함께 전교에 적극적으로 나선 결과 첫 해에 한양 선비 1000여 명이 입교하는 경이로운 선교 성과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곧 명례방 김범호의 집에서 모임을 하다가 적발된 추저 적발 사건으로 갓 태어난 조선천주교회는 박해를 받아 흩어지게 되었으나 경기도의 권일신, 충청도의 이단원, 전라도의 유항검 등에 의해 복음은 전국으로 퍼지기에 이르렀습니다.
1801년 진산사건으로 권상연과 윤지충이 순교하자 조상제사에 미련이 있던 양반 신자들은 냉담하고 말았지만 중인 이하 서민들은 더욱 천주교에 관심을 기울였고 아예 박해를 피해 향후 100년 동안에 전국 800여 곳 이상의 심산유곡으로 교우촌을 세웠으므로 복음은 더욱 널리 퍼지다 못해 뿌리를 단단히 내리게 되었습니다. 박해나 박해적 상황이 신앙을 억눌러 교회를 사라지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선교를 촉발시킨다는 역설적 진리는 역사에서 거듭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는 십자가와 부활의 상관관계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신앙 진리에 있어서 십자가를 통해서만 부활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 예수님을 통해 계시된 제1공리라면 그 십자가를 발판으로 해서 부활의 진리가 꽃을 피운다는 것이 박해받는 교회들이 거둔 성공적인 선교 성과에 의해 입증된 제2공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이들을 생명의 빵으로 먹이시며 영원한 생명을 이끄시는 현실적 전개 과정이 이러합니다. 십자가는 부활의 발판이요, 박해는 선교의 도약대입니다. 비록 외적으로 박해를 당하는 고달픈 지경이어도 믿는 이들의 양심은 떳떳하고 자유롭기 때문이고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뒤따라 걸을 수 있게 되었다는 자부심에 따라오기 때문이며 이렇게 되면 신기하게도 평소에 그리 밝게 깨닫지 못했던 복음 진리가 갑자기 한꺼번에 깨우침으로 다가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불가의 돈수같이 깨달음이 한꺼번에 밀려오는 현실이 영원한 생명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이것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다가오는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이들을 의미와 기운으로 다시 살리시는 은총입니다. 감사합니다.